반갑습니다, 여러분. 인생음악의 어설픈 상평통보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설프지만 잠시나마 즐겁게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출발! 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시켜드릴 고전은 오성도록 18.104에 수록되어 있는 해주감영에서 주조한 해하부 이전입니다. 오성도록의 18.104부터 많은 종으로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어요. 앞면에는 하부 이전이고요. 뒤에는 이제 성표전도 등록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일표전도 있고 월표전도 분류가 되어 있어요. 참 많은 종으로 지금 분류가 되어 있죠. 뭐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고요. 오성도록에 이 정도로 분류가 되어 있으면 한국의 고전에는 정말 많은 종으로 분류가 되어 있어요. 471-1부터 시작해서 이게 뒤로 한 페이지, 두 페이지, 세 페이지가 넘어가서 마지막에 471-73까지 총 73종으로 지금 분류가 되어 있더라고요. 참 많죠. 그럼 이제 수집한 고전들 하나씩 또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수집한 고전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뭐 해 이전 같은 경우는 하부 이전과 성표전, 월표전까지 해갖고 지금 한 40점 정도 수집을 한 것 같고요. 하나 꺼내서 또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전면은 상평통보라고 되어 있고요. 배면엔 주존소인 해자와 하부 이자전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뭐 해이전도 잔존량이 많다 보니까 상태 좋은 고전들이 상당히 많이 보여요. 뭐 전면 같은 경우 엄청 좋죠. 상태도 좋고 주존소 확인도 잘 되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뭐 다양하게 이렇게 있고 뭐 양성표전도 있고 상태들이 좋은 게 꽤 많이 보여요. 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부호전, 해, 이, 우측의 월표전 이렇게 돼서 상태들이 상당히 좋은 게 많이 남아 있어요. 또 이거 수집을 하다 보니까 해이전이 또 많이 보일 때는 엄청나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다 보니까 제가 좀 보이는 대로 막 담아오다 보니까 좀 종수로 조금 되는 그런 또 하부 이전들이 또 이렇게 줄기차게 늘어져 있고요. 이게 뒷면에 두 번째 칸에도 봐도 이렇게 지금 수집되어 있는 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금속 탐지기 하다 보니까 또 출토한 엽전들이, 아이씨 움직인다. 이렇게 또 두 점이 있고요. 출토하다 보니까 이게 녹소가 많죠. 녹소도 많고 제가 세척을 좀 했는데도 좀 심각한 상태로 <laughs> 이렇게 지금 남아 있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그나마 조금 상태가 나쁘지 않죠. 뭐 상평통보 잘 남아 있고 주전소도 잘 보이고, 그래서 이렇게 두 점이 돼 있고, 여기 또 보시면 위쪽에 이렇게 지금 비어 있죠. 왜 비어 있냐면 이렇게 DP용으로 작업을 해서 지금 저 칸이 비어 있어요. 전면에는 뭐 상평통보 상태들이 그래도 제일 좋은 것들 위주로 이렇게 지금 DP용으로 저걸 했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이렇게 5개를 꽂아 놨어요. 또 여기 가운데 거를 보시면 점이 다른 거는 이렇게 3개가 되어 있지만 이 친구는 이제 점이 4개처럼 보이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따로 이제 또 분류가 돼 있는 그런 종이고요. 요건 또 이제 사수회라고 하는 분류에 나와 있는 그런 종이고요. DP에서 이렇게 상평통보 이렇게 해서 세워놓고 지나다니면서 보고 있거든요. 상태들이 그래도 좋은 것들만 넣어놓다 보니까 감상하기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또 이렇게 해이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어설프게 또 이렇게 막 찍었어요. <laughs> 항상 그렇듯이 어색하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며 인생 이마기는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